사탄아 물러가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두려움을 주는 마귀야 물러가라. 내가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 너를 대적하노라. 내 앞길을 가로막는 귀신들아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 하니 훼방하지 말라. 복음의 장애를 놓는 원수들아 썩 물러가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들아 당장 물러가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사탄의 군대들아 물러가라. 의의 원수, 하나님 나라의 원수들아 물러가라. 내가 너희를 미워하고 싫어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니 당장 물러가라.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앞에서 썩 물러가라. 하나님의 원수들아, 하늘에서 떨어진 영들아, 어둠의 세력들아, 내 앞길에서 썩 물러가라. 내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려 하니 훼방하지 말라. 영생의 복음을 전하려 하니 훼방하지 말라. 사탄아 물러가라. 너의 하는 도모가 다 쓸데없다. 썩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 앞에서 두려워하고 떨지어다. 지존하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썩 물러가라. 내가 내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존귀와 영광을 돌리려 하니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사탄아 물러가라. 내가 가는 길을 막지 말라. 복음을 훼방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아멘. 누가복음 10장 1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